안녕하십니까. 네, 갈매기 방송입니다. 여러분께 한 가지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서울역 집회 후 행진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촬영해서 송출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화질이 너무너무 엉망이었습니다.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부득이 그냥 지워버렸습니다. 근데 그 형편없는 화질인데도 불구하고 보신 분들이 있었는데 정말 <laughs> 감사하면서도 제가 너무너무 죄송했어요. 그래서 반송 일동 주민센터 오늘은 우리 동지님들이 반송 도서관 앞에서 예, 괜찮습니다. 아이, 별 말씀. 예. 예. 찍고 계시네. 특히 이 해운대구 반송도서관 앞에서 천만인 서명운동 본부에서 서명을 받고 또 우리 애국당 당원 모집도 하고 열심히 활동 중입니다.
이거는 몇 명이고 이거 집회에 오늘 딸딸이 나가거든요. 안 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대한애국당입니다.
<laughs> 오늘 천만인 서명운동 본부 부산 지부장, 천만인 서명운동본부 부산 지부장님이시죠?
맞습니다. 예.
<laughs> 예.
정말 무죄석방.
오늘 서명 많이 받았습니까?
여기 저희들이 이제 그 장소를 잡을 때 이 반송지역을 잘 몰라서 일단 전철역이 있고 도서관이 있고 이래서
예. 예. 예.
유동인구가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해가지고 여기 잡았는데 생각보다 유동인구가 많지가 않네요.
좀 한적한 생각, 예. 시장 있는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번 주는 여기서 하고 다음 주는 좀 유동인구가 많은 쪽으로 가서 이동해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다음 주. 예, 예. 예. 아니, 뭐, 어저께 집회 마치고 늦게 오시고 하여튼 연일 수고가 많습니다.
내일 또 서울 올라가야 됩니다. 새벽에 또 서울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근데 어떤 간에 그 유동인구가 적은 셈 치고는 이 주민들이 호응이 좋습니다.
예. 예. 또 여기가 저 해운대 을, 그죠.
서명이 을 쪽에, 예, 해운대 을에 반송, 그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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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한건영 우리 애국당 최고위원이 출마한 출사표를 이제 보궐선거에 출마한 지역이죠.
예, 그렇기도 하죠. 예, 예.
근데 해운대구라도 저도 오늘 오느라고 막 저쪽으로 돌아가고 <laughs> 우리 집에서 한 2시간 걸려가 왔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좀 해운대라 그러면 굉장히 부산에서는 고소득층이 몰려 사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해운대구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좀 해운대 그 뭐 신시가지 쪽이나 센텀시티 이쪽에 비해서는 좀 낙후된 지역이고, 예,
예, 예. 센텀이나 마린시티에 비해서 굉장히 낙후되어 있고 또 어떤 면에 있어서는 부산 보통 사람들의 정서를 잘 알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아까 우리 그 동지 설명에 가면 저 위쪽에 그 노인분들이 할머니분들이 많이 살고 계시는데 그분들이 이제 거동이 불편하셔가지고 뭐 서명하러 오거나 이렇게 하시지 못하는데 그 대통령이 24년 뭐 이렇게 징역형을 선고받고 뭐 그냥 눈물을 펑펑 쏟으시면서 그렇게 정말 그 애통해 하시는 그런 할머니들이 많으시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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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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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진해서 지금 또 서명하러 오셨거든요. 예, 지나가시다가 오늘 동지님들 많이 나오셨습니다. 그죠?
예.
예. 정권 찬탈 주사파 문재인 일당과 촛불 노란캐 놈들, 니놈들이 김정은과 함께 뒤질 수밖에 없는 두 가지. 셋째, 인류사적 세계적 대전환의 시대를 거스르는 악업의 결과 모래성을 쌓고 지랄 발광하는 이놈들에겐 해제에서 으르렁거리며 니놈들을 덮칠 거대한 쓰나미가 power political의 무시무시한 국제정세가 안 보이제? 우리 눈에는 확실히 보여. 그래서 니놈들은 곧 뒤져. 둘째, 용감무쌍한 DNA를 지닌 민족성을 간과한 벌. 30년 동안
여기
화염병 죽창 쇠파이프로 대한민국을 날로 처먹었다고 생각했제?
하려면은 아니 그냥 뭐 소매라도 못 해주시면은 우리가 무대도 빌리고 마이크도 빌리고 합니다.
등신아, 우리 민족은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천년에 996번의 전쟁을 치른 용맹한 민족이야.
돈이 뒷벌목 뺐다더라고 1,000원이 주셔갖고
이놈 악마들의 발호를 막고 씨를 말리기 위해 예.
아니 저 핸드폰으로 빠져나갑니다. 한 달에.
<laughs> 어머, 누가 썼다고는 말 안 하겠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대한민국이다. 태극기가 박근혜다. 주사파 찬탈 정권 태극기로 때려잡자. 정의로운 세 가지 현상. 박근혜 대통령의 계시, 반역과 반란, 그에 부역하거나 비겁한 놈들의 면면을 다 드러나잖아. 태극기 민초들에 의한 용맹성 발현. MB였다면 no, never 적화되거나 망했다. 학비리들 징징대지 말고 태극기 들고 나와라. 학비리들이 문제입니다. 문재인은. <laughs> 용기가 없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 당선, 공산 독재, 사회주의 잔재를 청소하고 정의와 용기, 자비와 근면의 세계질서 정립은 박근혜 대통령과 합치, 기적의 삼위일체다. 태극기 국민과 대한민국의 승리로 귀결된다. 네. 오늘 서명 많이 받았습니까?
네네.
몇 명이나 오늘? 어저께 선이씨 안 보이대. <laughs> 아이고.
어제 손자 본다고 못 왔습니다.
<laughs> 오늘 한 200명 넘게 받았습니까?
예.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면은 뭐 한 200.
예. 근데 오늘 여기 사람이 없네. 예.
여기가 시장 쪽에 가면 바글바글바글. 도서관에 그렇게 뭐 도서관에 뭐 아들이 다 들어가고 유동 인구가 별로 없죠. 저기 전철역 보고 오신 모양이네.
쌤하고 양쪽에 사이드로 해가지고 거기 대형도 그리고
<laughs> 이쪽은 당원 모집입니까?
당원 모집인데
예.
예, 오늘 몇 명 받았습니까?
사람이 없습니다.
마, 어미 가면 그래 좀 받았네.
사람이 없고
그래도 안 온 것보다는 낫. <laughs>
예.
안 한 것보다 낫는데, 근데 그 사람은 작은데 보기보다는 조금 많이 합니다.
이
예, 예.
<laughs>
불모제 그래도 이만큼 좀 하는 것도
예.
아니, 그 지나가시다가 자진해가 오신,
다행이네. 예. 스스로 와서 해주네.
예, 스스로 와서 해줍니다.
나는 여기서 버스를 타고 우리 집에서 <laughs> 기장 가서 또 버스를 타고 여기 2시간, 2시간 좀 걸렸네.
맞아요. 그래,
아, 멀더라고 해서 막 그 기장까지 오는데 차에서 막 졸고.
사람이 좀 많으면 많이 할 텐데 사람이 없나 없어요. 어머니 당할만 해주세요. 대한애국당입니다. 이번에 한다입니까?
그러니까
12장 감사합니다.
나도 어제 두 명 받았는데 진성당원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냥 <laughs> 일반, 그래도 가입하라 해도 뭐 당원까지 하고 이러다가
이거 사람이 왜 없습니까?
그래도 한다 해서 참 반갑더만.
그거 뒤에 것도 해야 돼. 그러면 나중에 전화해 주면 되겠다.
자, 건너편에서 젊은 학생을 다 이루고 계시는 잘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10원 한 장 먹지 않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정권을 불법 찬탈한 놈들의 악행과 적폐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놈들을 처단하고 나라를 구하는 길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복권뿐입니다. 대한애국당은 이를 위해 민초들이 만든 구국의 당입니다. 예, 맞습니다. 당원 가입을 해주십시오. 이미 20만 명 넘게 가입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하는 길입니다. 나라를 구하는 길입니다. 100만 당원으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시다. 국가를 파괴하는 역적들의 미래는 없다. 법치에 반역하는 판검사는 국민이 심판한다. 5.18 광주는 폭동이다. 기획된 세월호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오늘 그 한근영 최고 나왔습니까?
네, 나왔.
아, 갔습니까?
되지.
그니까 지금 이제 투어하고 있구나.
지금, 후에 계시.
예, 예, 예.
매한가라 갈라.
등김에서 상처 많이 받을 기구만은.
자기 후배 한 명 됐고,
아, 젊은 아들이 땡기네.
한 명 됐고.
아유, 참 궁금하다, 결과가 어째 나와.
다니니까 사람들 관심도가 좀 꽤 안타까네.
좀
땡겨보면 잠깐 느끼지거든.
일단 이제 뭐 표로 연결될지는 몰라도 이제 나이가 젊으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안 있겠습니까?
하여튼 발로 뛰어야 돼.
예.
발로 무조건 뛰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재벌도 한 표고 저 뭐 노숙자도 한 표니까 저 산 꼭두매기도 찾아가야 되고 막 제일 이게 선거해본 사람 말 들어보니까 그냥 발로 가는 다니는 수밖에 없대.
예. 예. 안 되면 자전거 딱 사가지고, 자, 둘이 혼자 다니면 맞아. 한 둘이 정도 해가지고 자전거 타고 돌아다녀야 돼요.
야, 둘이 다니면 돼. 응.
구역 내에 몇 바퀴 돌아야 돼요.
응. 오늘 동지님들 많이 나오셨네요.
오늘 많이 나오셨어요.
예.
이제 선거 때 돼가고 하니까,
김생 또 뭔 놈아 계산 또 욕하고 또 기갈 사람.
이제 늙은이들은 제압을 해야 됩니다. 젊은 애들은 조금 좀 좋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꼬아야 되고, <laughs> 남많은 사람들은 안 꼬이거든. 제압을 해야 돼.
여기가 반송에서는 지금 보니까 여기 1번가라 해놨네. 반송 1번가, 이거 식당이 많잖아요. 뭐 횟집도 있고. 그래서 조금 번화한, 여기 또 이제 무슨 영산대학교 역도 있고. 그래서 반송에서는 좀 번화가가 많긴 하나 봐요.
번화가는 여기 제일 번화가인데 여기 도서관 앞이 되니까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가 별로 사람은 안 와요. 정숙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예.
소리도 크게 못 지르고.
이거 동네에 가면은 여기까지 오는 전철역하고 연결되니까 동네역에서.
네, 동네역에서.
야, 전철 타고 와야 돼. 아이고, 반송 우리 동네에서 기장시장까지 가는데 막 1시간 넘게 걸려 막 죽겠더라 지어봐갖고. 거기서 또 내려가 또 여기 오는 거를 차를 갈아타서. 아, 저분은 흰 옷을 좋아하시네. 겨울에 내나 흰 패딩 입고 나오신 분이죠.
예, 예. 패딩 부인하고, 예.
부산역에서 부인하고 같이. 오늘 부인 안 나오셨나?
부인 나오십니다.
<laughs>
걸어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세요.
계란 삶아가지고 계란 두 판 삶다 밤새도록 삶았다고 잡수라고, 예.
누가? 아, 보이네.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아까 전에 잡수라고 하면서
큰 냄비 확 여와 삶지 밤새도록 삶지 말고 계란 두 판 60개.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제 말이 그렇다는 게 <laughs> 수고를 많이 했다.
<laughs> 안지선 씨는 삶아가 껍질까지 뺏겨갖고 <laughs> 저번 여름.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아마 시간이 다리 아프니까 왔다 갔다 좀 하고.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다리 아프니까 왔다 갔다 좀 해야지.
예, 움직여야 돼.
어머니, 박근혜 대통령 석방시켜야 됩니다.
예.
어서 이렇게 어머니. 네, 그래.
예, 여기도 이름 좀 적어도 가서 듣고 했어.
예, 잠깐만 여기 쓰세요.
이러고.
예.
적어도 적으시고, 저쪽에도 적으시고.
예, 지나가시던 애국자께서 자진해서 내가 이름을 써야 되는데 하시면서 오셨습니다.
많이 적어주셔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건너편에서는 우리 집회를 방해를 했는지 시비가 붙었네요. 이제 집회 신고 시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철수 준비를
예.
네, 그동안 수고해 주신 동지 여러분, 예, 감사하고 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